심상치 않은 젖꼭지 수트. 킹받는 엉덩이와 그 부분 클로즈업.
I want a car. Chicks dig the car.
This is why Superman works alone.
개쩌는 저스티스리그 떡밥까지 들어간 전설의 망작 배트맨 앤 로빈 바로 들어갑니다. 오늘도 취미생활 즐기러 나가는 부자 도련님.
He's frozen the antiquities wing. He's turned the security guards into blocks of ice.
같이 놀아줄 친구는 얼음놀이를 좋아하네요.
Mr. Freeze.
놀이터는 박물관으로 정했나 봅니다. 아니, 놀드형이 왜 여기서? 왕주먹 다이아를 갖고 싶은 놀드형. 그건 내 거라는 박쥐선생 등장합니다.
I freeze.
우아하게 미끄럼틀 탑승 후에 멋지게 드롭킥 날려주고 킥보드 타고 잼민이 등장. 벽 뚫리는 디테일 미쳤다. 술래잡기 제안하는 놀드형. 알고 보니 롤러장이었네요. 롤러슈즈 자랑해주고 시작! 신나서 냉장고 개그 투척.
What killed the dinosaurs? The Ice Age!
그냥 쟤네 둘 얼리면 안 되는 거야? 개그가 안 먹히자 삐져서 차 타러 갑니다. 장대 높이뛰기가 하고 싶은 잼민이. 신경도 안 쓰는 친구들.
3, 2, 1, 점프!
근데 이건 왜 하는 거야 대체? 그 시각 옆에서는 가쁜 스페이스X? 코인 들고 화성 가고 싶나 봅니다.
그냥 갈 거니까.
는 무슨 바로 개미털기 시전하는 놀드형. 내 돈 내놓으라고 앙탈. 다시 술래잡기 시작. 얼어버리는 잼민이. 무사히 코인 지켜낸 놀드형은 바로 튀어버리고 집에서 합창주의 중? 아내 치료를 위한 연구비가 필요한 상황. 다이아로 냉동기를 만들어 도시를 얼려 돈 뜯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다이아 팔아서 돈 벌면 되는 거 아니야 형? 부자 삼촌과 잼민이는 갑자기 여동생이 생기고 근데 뭐하는 밤에 싸돌아다니는 게 집안 내력인가 봅니다. 한편
함정 카드 발동!
함정카드에 눈 돌아가는 놀드형. 바로 파티로 출발하는데 젖꼭지 슈트 입고 먼저 참석한 삼촌과 잼민이. 미스코리아 선발대회가 진행 중인데 찐 주인공 아이비 누나 등장.
Hi there.
대놓고 양다리 걸치기를 시전하는데도 홀려버린 삼촌과 잼민이. 심지어
$1 million.
2 million.
포이즌 아이비를 두고 경매를 벌입니다.
I'll borrow it from you. 4 million. 6 million.
그리고 팬들을 충격과 분노로 물들인 그 카드 장면.
No, God! No!
화난 팬들 진정하라며 냉장고 개그치며 입장하는 놀드형.
Chill.
진정이 되는 거 맞아? 다이아 강탈하고 쿨하게 퇴장.
Cool party.
열심히 쫓아가는 삼촌과 잼민이. 킥보드 타고 점프는 안 된다는 삼촌.
Pull back.
I can make it!
급기야 블루투스로 엔진을 꺼버리는데 많이 삐져버린 잼민이. 하지만 삼촌은 술래잡기에 성공하네요. 바로 놀드형 구하러 온 아이비 누나. 머리에 크로아상을 두 개 올리고 왔네요. 가볍게 뽀뽀 두 방으로 상황 해결하고
I propose a pairing.
같이 사업하자고 제안합니다. 세탁물 배달하는 타이거 마스크, 미친 룸서비스에 좋아서 돌아버리는 놀드형. 문 여는 버튼을 죄수한테 주는 신개념 감옥이네요. 탈옥은 번지점프가 대세죠. 어찌저찌 탈출 성공.
Left a businessman dead from swallowing organic.
놀드형 탈옥 소식에 바로 달려오고 포이즌 아이비가 배후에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Poison ivy. If we were fighting over a bad guy.
나쁜 누나인 걸 알게 된 잼민이는 이제 싫다고 투덜거리고
Well, I'm totally over, all right? Positively.
Me too, definitely.
맞장구 치는 삼촌.
Great stems, though.
Buds, too.
Yeah, that's nice.
아직 정신 못 차렸구만.
At my place.
미리 대기 타고 있던 놀드형. 폭염을 못 이기고 냅다 에어컨부터 틀어버립니다. 열심히 억지로 기침하는 손님들. 틈을 타서 아이템 확보. 한편 주인공 조류동맹은 향수로 낚시를 시도하는 누나에게 바로 따라 나섭니다. 참 말 잘 듣네요. 하지만 타이거 마스크 등장. 바로 나가 떨어지는 잼민이. 누나의 속삭임에 바로 녹아버리네요. 어느새 뻗어있는 삼촌도 꼬시려는 아이비 누나. 연륜의 힘으로 뿌리치는 삼촌.
Stop!
굴하지 않고 바로 잼민이에게 가스라이팅 시전.
Living in the shadow of the big bad.
아예 혼이 나갔네 나갔어. 삼촌은 타이거 마스크랑 WWE 경기 중 pipe shot? 타이틀 방어 성공하고 연애는 안 된다고 뛰어옵니다.
Victim at the airport.
You got some real issues with women, you know that?
이미 혼이 나간 잼민이는 왜 질투하냐고 징징거리고
She couldn't stand it she was gonna kiss me and not you.
문워킹하고 있는 아이비는 안 잡고
Toxins introduced through the mouth.
What are you talking about? Couldn't stand it.
그걸 또 다 받아주고 있는 삼촌.
Something was gonna be mine and not yours. Could
말로 안 되니 메로나에 빠뜨려버립니다. 그러든가 말든가 여유롭게 사라지는 아이비. 진짜 보는 사람 돌게 만드는 콩가루 집안.
I'm going solo.
바보 두 명 따돌린 아이비는 놀드형 통수를 때려버리고 박지 선생이 사업자금 털었다고 구라까지 쳐버립니다.
I'm never Batman deactivated.
계좌 출금 내역 보고 좌절하는 놀드형. 극대노하며 전세계 냉장고 만들기 사업 성공을 다짐합니다. 반면 콩가루 집안에서는 바보들 뒤치다꺼리에 지쳐 병들어버린 알프레도 옹이 주인님 1급 비밀을 허락도 없이 전달해주고 열어보지는 말라고 하네요.
Never open it.
Trusted.
그럼 열어볼 확률 100%겠죠. 숙제 끝냈더니 바로 까발려지는 비밀.
I expected you might find your way down here, child. Took the liberty to create something in your size.
열어보지 말라 할 때는 언제고 옷 사놨다고 야반 박쥐놀이에 동참하라고 합니다. 여기는 왜 확대를. 바로 옆에서 비밀 털리는 동안 현관만 문단속 중이네요.
Think you're going?
연애하러 나갈 생각에 신난 잼민이.
It's not a bat light, it's a Robin signal.
그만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라는 삼촌의 간곡한 부탁에 흔들리는 듯 하더니 는 개뿔 누나의 부름에 킥보드 타고 바로 달려옵니다.
Infected us with some sort of pheromone extract to me to be part of a team.
K-팝 공연 뺨칠만한 돌아버린 등장, 눈썹 문신까지.
Hi there.
만만치 않은 징징거림에 못 이겨 냉장고 사업 계획을 알려줍니다.
Tell me and I'll kiss you.
And turned it into a giant freezing gun.
먹튀 시도하는 잼민이. 그럼 그렇지. 바로 또 혼이 뺏겨 뽀뽀를 받아주는데 세상 로맨틱한 표정의 누나. 가스라이팅 사실을 고백합니다.
Bad luck, I'm afraid.
그런데 독 면역 있는 개쩌는 립글로즈 발랐다고 맞받아치는 잼민이.
Rubber lips are immune to your charms.
깜짝 놀란 누나 바로 튀어버리지만
You
See ya.
삼촌의 가스라이팅 현장 급습.
only wanted to set a trap, Venus.
가볍게 처리하고 튀려는 찰나 복수하러 여동생 등장.
You're about to become chicks like you give women a bad name.
도대체 어떻게 알고 왔는지 모르겠지만 어른 공격 없이 뚜깝 해버리고 구출 성공.
Ice City.
We'll kill her later. We have work to do.
삼촌은 바쁘다고 빨리 오랍니다. 어김없이 냉장고 개그를 시작으로 사업 시작하는 놀디형. 엄청난 초기 매출에 기쁨을 주체 못하는데 사템을 감지한 가족 같은 기업 간부들 썰매 타고 헐레벌떡 달려옵니다. 바쁘다더니 옷까지 갈아입고 온 삼촌과 잼민이들 바로 전자레인지 프로젝트에 돌입합니다.
No, he's just hibernating.
깜빡이 없이 냉장고 개그 날리며 등장하는 놀드형. 잼민이 둘은 타이거 마스크에게 맡기고 박지선생이 멱살을 잡아버립니다. 하지만 히터 개그로 반격하는 박지선생.
Hey, Freeze! The heat is on.
전자레인지 프로젝트로 독점 사업권을 따내며 가족 같은 기업을 지켜냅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돈 떼먹은 동업자를 꼰지르며 인수합병을 시도하는 박지선생.
As I told Lady Freeze when I told her plot.
사실을 알게 된 놀드형은 분노하지만 지분 조금 남겨준다는 박지선생의 꼬드김에 프로젝트를 넘겨줍니다.
Help me save a little boy. Show me how.
마지막으로 죽을 때까지 같이 헤쳐먹기로 맹세하는 가족 같은 기업을 끝으로 마무리됩니다. 배트맨 앤 로빈 무려 제작비 1억 6천만 달러, 한화로 약 2200억과 아놀드 슈와제네거, 우마 서먼, 조지 클루니를 필두로 한 초호화 캐스팅이 들어간 영화입니다.
Then 10 hours in a simulated.
하지만 결과는 보셨다시피 영화사의 길이 남을 정도로 폭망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전작으로 재미본 제작사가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액션물로 만들라는 압력을 넣은 이유도 있지만 아예 원작을 개무시한 캐릭터 설정과 영화 완성도 자체에도 병맛 요소가 가득한지라 감독 잘못이 아예 없다고는 못하겠네요. 특히 시도 때도 없이 냉장고 개그를 날려대는 놀드형과 젖꼭지를 강조한 해괴한 디자인의 슈트, 번호 배트맨, 유효기간 포에버의 배트 신용카드까지 너무 병맛이라 배트맨 패러디 영화라고 생각하고 보면 조금 낫긴 했습니다. 그나마 건질 것은 포이즌 아이비 역을 맡은 우마 서먼의 외모 정도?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Good night.
제 채널은 구독과 좋아요를 먹고 살아갑니다.
Little trouble there.
강요는 절대 아니고요.
On my fucking time!
협박입니다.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것까지.